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팡에서 인기 폭발 중인 건강기능식품, 바로 한삼인의 육 년근 진한 홍삼스틱을 소개해드립니다. 홍삼, 아직도 아무거나 드시나요? 요즘엔 식약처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 그것도 육 년근 홍삼으로 만든 제대로 된 제품만 찾는 분들 많아졌죠. 바로 한삼인의 육 년근 진한 홍삼스틱. 쿠팡에서 정가 십이만 원짜리를 사십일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칠백칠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정도면 좋은 품질의 홍삼은 물론 건강까지 잡는 똑똑한 소비 아닐까요? 아래 댓글 링크 바로 쿠팡 특가 할인 페이지 갈 수 있어요. 쿠팡 특가 할인 기회 놓치지 마세요. 한삼인의 육 년근 진한 홍삼스틱은 확실히 다릅니다. 피로 개선, 면역력 증진, 기억력 향상, 항산화, 혈액 흐름 개선까지 홍삼의 오 대 기능성을 모두 식약처로부터 인정받은 정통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사용된 원료는 모두 국내산 육 년근 인삼으로 전국 인삼농가에서 농협이 계약 재배한 인삼만을 엄선해서 사용했어요. 게다가 사포닌 파괴를 줄이기 위해 저온 추출 감압 농축 방식으로 제조합니다. 여기에 당귀, 천궁, 숙지황, 도라지, 구기자 등 한약방 수준의 전통 부원료까지 풍성하게 들어있습니다. 포장은 간소화했지만 백 일치 대용량 구성이라 온 가족이 삼 개월 이상 푸짐하게 드실 수 있고요. 이지컷 포장으로 하루 한 포 어디서든 간편하게 쏙. 선물용 쇼핑백까지 제공되니까 부모님이나 지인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죠. 혹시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아래 더보기란 댓글 링크로 이동해서 할인 유효한지 확인해보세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당신의 활력을 위한 선택, 한삼인 홍삼스틱, 쿠팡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